우리 오늘 지금 여기 어디?
스타벅스.
<laughs> 스타벅스에 원래 이제 라미는 운동을 하고 저는 내일 모레 있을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스타벅스에 왔는데 원래 라미 바로 가려고 하다가 갑자기 급배가 고파서 왔습니다.
<laughs> 파켓?
할라피뇨 치킨 포켓?
파켓, 야.
파켓?
이, 야, 구운 거에다가 치킨, 할라페뇨, 크리미 치즈, 치즈 다 들어있는 거.
주머니 모양. 치즈. 어. 그런 거 들어있어서 먹어보려고 시켰고 이거 seasonal 신제품이에요.
야, egg, egg,
요거는 egg white 아닌데? Eggnog인데 이거? Egg white 아닌데?
egg yolk랑 아 그러네.
아, 바꿨다. 이, 이게
아 그렇다. 이 베이컨
아 요게 지금 패키지가 바뀌었는데 요게 베이컨하고 노른자로만 한 어, 동그란 거 두 개 들었어요.
<laughs> 그뤼에르 치즈 들어간 거. 음, 음,
얘보다 얘가 더 비싸요. 얘네가 더 비싸요. 그 다음에 요게 흰자만 들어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이게 그뤼에르 치즈였지? 음, 음,
Seasonal 신제품이라 제가 다 먹어보고 싶어서 시켰고 요거는 라벤더 오트 라떼.
<laughs> 음,
저희는 항상 no ice로 합니다.
음.
여름이건 겨울이. 왜냐면 이가 시리거든.
<laughs> 그리고 음료가 이렇게 묽어지는 게 싫어.
맞아. 이렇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어보고 이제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야,
여러분 기억하세요. 할라피뇨 치킨 포켓?
음,
이 할라피뇨 치킨 주머니는 꼭 드셔야 되고요.
진짜 맛있다.
요거 두 개는 선택이시긴 한데 둘 다 맛있어요.
음,
맛있는데 특별하다기보다 얘는 치즈랑 베이컨이랑 계란의 조화가 너무 좋은, 어, 짭짤하면서 짜지 않지만 짭짤해요.
짭짤 고소.
짜지는 않아요. 근데 짭짤하고 고소하고 얘는
계란 흰자 수비드 한 거.
그 불에 그을린 pepper, red pepper가 들어갔거든요.
음.
이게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서 요거도 괜찮고 요거도 괜찮은데 egg white는 살짝 아쉬운 점은 그 pepper 향이 강해서 너무 좋기는 하나 겉에 반죽이라고 해야 되나? 이 자체는 조금 밋밋해요.
그리고 짜지가 않아. 몬터레이틱 치즈가 내, 내 타입이 아니라서 그런지.
음, 그래서 요거는 싱겁게 드시는 분들 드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어 맞아.
음, 음. 그리고 바질 좋아하시는 사람.
향이 좋아요.
음, 음,
대체적으로 향이 좋고 얘는 단백질 드시고 싶은 거 짭짤한 거 상관없으신 분들 드시면 되고 이거는 꼭 드세요.
음. 와.
이게 말로 표현을 못 하겠어요. 일단
creamy한데 안 느끼하고 꾸덕하지 않은데 꾸덕한 느낌이 드는 약간 이상한 느낌이야.
음, 너무 고소하고 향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제가 보통 음식을 깨물자마자 느끼지는 않잖아요. 근데 깨무는 순간 느껴졌어요.
<laughs> 아, 맞아.
눈이 동그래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하는 말이 그거잖아. 스타벅스는 음료도 맛있지만 빵집이다, 사실.
맞아. 어, 이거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음, 진짜 맛있.
이거 지금 seasonal 가기 전에 계속 먹을 것 같아요. 이게 오 점 사 얼마고, 음, 그 얘네들이 오십 센트 비쌌어요, 얘보다.
세금 포함 육 불? 음, 음, 음.
근데 이거 꼭 드셔야 돼요.
이게 더 맛있어, 난.
어, 이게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얘.
난 이거. 음,
근데 다 맛있어요. 그러니까 사 먹지 마세요는 없어요, 여기에.
음, 음,
근데 좋아하시는 취향에 따라 얘는 짭짤하고 고소함이 강하고 얘는 반죽 그 빵 부, 빵 부분, 계란 흰자 부분은 약간 밋밋한 것 같지만 페퍼의 향과 베이즐의 향긋함 그게 잘 어울려서 싱거운 거 상관없이 좋아하시는 채소 좋아하시는 분들 먹으면 좋을 것 같고 얘는 뭘 좋아하시든 뭘 싫어하시든 무조건 드세요.
음, 음,
드시고 판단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비건이신 분 중에 ovo vegan이라서 계란 먹을 수 있는 분들은 이거.
아, 그러네. 베이컨 때문에 얘는 안 되겠구나.
그렇지. 어. 나 치즈 너무 맛있어.
아무튼
나 이거 그리엘이 너무 좋아.
어 근데 그 중에 제일은 이 치즈. <laughs> 오, 얘는 진짜 꼭 드셔야 돼요.
<laughs> 음,
제가 이제 favorite에 넣어놨던 항목 중에 페타 치즈 들어간 무슨 랩 있는데 그거 빼고 일단 요 세 개만 먼저 시켰는데 이제 그거 하나 남았어요.
음, 음,
제가 먹어봐야 되는 거는. 아무튼 그것까지 알려드릴 거고 일단 오늘은 이 할라피뇨 치킨 포켓 와, 꼭 드십시오, 여러분.
음, 음. 최고.
저는 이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안녕. 자, 거의 백만 년 만에 오오모리 스시에 왔어요.
<laughs> 예.
처음으로 나온 에피타이저 돈가스 단면 보여주시죠.
아. 야.
한 조각 집어서. 네, 그냥 저기 가면 있을 법한 돈가스. 맛은 어떤가요?
<laughs> 음.
김천 맛입니까? 아니면 김천보다는 조금 낫습니까?
굉장히 맞긴 하죠. 근데 캐나다에서 바랄 수 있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laughs> 네, 우리 라미가 제일 좋아하는 돈가스 시켰고요.
음흠.
이제 좀 이따가 김치롤도 나옵니다.
아.
저희가 좋아하는 여기 맛있어요, 김치롤.
음. 음.
그리고 런치 스페셜로 벤토박스도 다 시켰습니다.
음흠.
일단 시작이 좋아요.
음. 행복해요.
<laughs> 자, 김치롤보다 벤토박스가 먼저 나왔습니다.
야.
이게 원래 그냥 벤토박스 메뉴에 있는 건데 런치 스페셜로 저희는 지금 두 시 전에 와서 시킬 수 있었고요.
음.
이렇게 덴푸라, 샐러드, 샐러드 맛있어요.
음흠.
여기 소스.
음, 맞아.
가라아게 맛있죠. 제가 좋아하는 해초, 그냥 기본 롤 있습니다.
음흠. 음흠. <laughs>
미소도 맛있어요. 예, 덴푸라 소스도 가져다 주셨습니다.
Yes, yes.
여기 이거 다 맛있어요.
야.
김치롤 나오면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짜잔, 김치롤 나왔습니다.
음. 음.
김치랑 새우튀김이랑 오이랑 계란이랑 맛있게 들어있어요.
오.
역시나 맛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 외식도 성공!
어.
안녕.
<laughs> 맞으세요.
오모리로 오세요. <laughs> 자, 이왕이면 디테일한 리뷰를 해드리면 오셔서 메뉴를 고르기가 좋겠죠?
음. 음.
이 가라아게는 부드럽고 바삭하고 살짝 간이 잘 되어 짭조름 짜진 않은데 먹기 좋아요. 싱겁지 않고 딱 좋고 돈가스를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시고 그게 아니면 다른 메뉴 하나를 더 드셔도 괜찮아요.
음.
근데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저희는 워낙 돈가스를 좋아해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기본 롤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clears throat> 음.
진짜 이 기본 롤인데도 너무 맛있고 해초는 원래 그 해초가 새콤하기만 한데 여기는 지금 참기름 맛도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념을 조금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샐러드 드레싱이 참 맛있습니다. 튀김은 말할 것도 없고 이 김치롤은 김치 맛이 강하지 않고 김치는 느껴지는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맛?
음.
고소하면서 상큼하면서 짭조름하면서 아무튼 맛있어요.
음.
<laughs> 그래서 비싼데도 김치롤을 시킵니다.
음.
김치롤이 다른 롤들보다 비싸요.
음.
음, 그래도 먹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저희 입맛에는 맞아요.
음.
아무튼 드셔보시고 좋아하는 메뉴 찾으시길 바래요. 저는 여기서 또 좋아하는 게 seasoned octopus랑 그 뭐지, crab, 튀긴 crab, 뭐라 그러지 이름을? Soft shell crab.
아, 맞아.
아, 그거 정말 맛있어요. 그거는 심지어 저희가 배달 시켜 먹었었는데도 오, 너무 맛있었어요 그때.
음. 음.
그리고 아, 여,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 여기는 사시미 진짜 맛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녁에도 또 외식을 해야 돼서, 영화를 보고 저녁에도 또 외식을 해야 돼서 <laughs> 사시미는 혹시나 배탈이 날까봐 오늘 이제 일정이 뒤에 많은데, 그 가끔 그럴 수 있잖아요.
음. 또 와, 여기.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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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 날생선은 먹었을 때 갑자기 나랑 오늘 컨디션이 안 맞으면 그럴 수 있어서 저희는 다 오늘 익힌 걸로 위주로 시켰고, 근데 여기는 정말 사시미 맛집입니다.
갑자기.
오오모리 오시면 사시미를 꼭 드셔보세요.
여기가 캐나다 중부인데 딱 중간이거든요. 근데 캐나다가 얼마나 넓냐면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시는 중국보다 넓어요, 캐나다가.
어, 맞아.
그래서 중부면 생선이 신선할 수가 없어요, 아예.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그때 밴쿠버나 토론토에서 먹었던 것처럼 신선하지 않아?
맞아. 참치가 그리고 너무 맛있었어.
아, 값도 괜찮아, 이 정도면.
맞아. 사스카툰에 있는 다른 횟집에 비해서 가격 괜찮고요.
음, 신선하고.
아, 한국인분들이 많이 아시는 아마 일식집 있을 거예요. 미드타운 바로 맞은편에. 아, 거기는 정말 비추하기 때문에 저는 오오모리가 훨씬 낫습니다.
음, 음.
네, 아무튼 오늘도 성공. 안녕. 네, 저희는 아주 아주 맛있게 오모리 스시를 잘 먹고 이 눈보라를 마시며 <laughs> 갑자기 때 아닌 두 번째 겨울이 와가지고 이 눈보라를 맞으며 버스를 타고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laughs> 야, 아하, 스타벅스.
네, 아직 두 시간이 남아가지고 바로 옆에 있는 스타벅스에 와서 저는 seasonal 라벤더 아이, 왜 아이스캡이라 그러려 그래.
야, 아, 여기서 프라푸치노?
<laughs> 프라푸치노 샀고요.
<laughs> Yeah,
그다음에 여기 London fog, 지금 너무 눈폭풍이 막 불기 때문에 네, 우리 라미는 따뜻하게 노곤하게 <laughs> London fog 시켰어요.
yeah, London Fog,
네, 카페인 충전하고 영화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는 영화는 제목이 뭐죠?
Novocaine.
음, 뭐 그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친구의 조금 그로테스크한 장면도 있는 영화라고 합니다.
응, 예. 제가 좋아하는 배우입니다.
<laughs> 저도 좋아합니다.
예, 한국에는 이미 나왔죠.
<laughs> 네.
우리보다 빨리 나왔어, 그렇지?
어, 맞아. 저희는 오늘 그걸 보러 왔습니다. 아무튼 맛있게 먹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영화 보러 가겠습니다.
Yeah.
영화 보러 왔는데요. 여기 몰 안에 Rocky Mtn Chocolate 있어서 오늘 또 사과 사왔어요. 오늘은 아몬드 밀크 초콜릿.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죠? 아몬드 캐러멜 밀크 초콜릿.
지난번엔 그냥 밀크 초콜릿이었지.
음, 그냥 밀크 초콜릿인데 이번엔 아몬드. 맛있게 먹으면서 영화 볼게요.
감사합니다.